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BJ크라퍼입니다.
네.
아니, 네, 오늘은 BJ ABC가 오랜만에도 제가 집에 와가지고 또 방송을 하는데요. 아야야. 아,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ABC가 맵을 공유해온 이게 뭐라 했지?
아이작.
아, 아이작이라는 네, 컴퓨터 게임을 마크로 바꾼 겁니다.
규칙 읽어야 됩니다.
아, 예.
제작자 해골 박사님이고요. 규칙 블럭 파괴 난이도 쉬움.
아, 피카야, 내가 읽을 거야. 야, 내가, 야, 잠깐만.
무단공유.
야, 내가 BJ니까 내가 읽을 거야. 규칙 1. 블락 파괴 금지, 난이도 쉬움, 난이도 쉬움을 해주고요. 아, 난이도는 안 해도 돼요.
난이도 쉬움을 해놨어.
<coughs> 규칙이 무단 공유, 무단 배포 금지, 치트, 스크립트 금지. 리블 방송 대한용. 네, 방송은 대한용이라서. 네, 해골 제작자 해골 박사님 감사합니다.
저기 들어가세요.
자, 아이작 방어구. 아무것도 안 주는데요?
입었어. 우리가 입은 거야 방금. 입은 거야.
아, 나 안 입어졌어요.
입어졌는데 너? 너 입어졌는데?
어, 진짜요? 여러분, 저 안 입어졌죠?
나가서 들어와봐.
아, 네. 흑. 이렇게 이곳, 어, 됐다! <laughs> 우와, 신기하네요. 네, 아, 여기 렉이 좀 걸리네요, 아이작에서.
자, 규칙을 보시려면 아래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ABC. 여기 어디야? 여기가 게임 시작인데?
규칙을 보여야죠, 규칙.
아, 예.
설명. 방에는 발판이 있습니다. 네가 읽어.
각 방에는 발판이 <laughs> 있습니다. 그 발판에 밟으시면 몬스터가 나오는 동시에 다른 방으로 가는 방문이 열리게 됩니다. 하지만 몬스터를 죽이고 하고 다른 방 가시면 더운 더 다른 방에 가기가 어렵고 꼭 방에 몬스터를 없으면 죽였습니다. 재밌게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황금방 좋은 아이템 얻을 수 있습니다. 열쇠가 필요하대. 야, 딴 데 가자. 비밀번호 찾아서 레벨을 내서 비밀방을 갈 수 있어요.
레벨 여기 있다.
아씨. 보스방. 일반방. 야, 우리 일단 올라와서 게임 시작을 해야 돼.
마지막 방으로 가야지.
아니지. 야.
일반방. 일반 몬스터를 가끔씩 일반 방에는 보물이 있습니다.
에, 여기 무기 음식. 무기 음식.
무기 음식 하나씩 가져가세요.
냉. 오, 좋은데 아이작의 무기. 오, 쓸만해요.
내 거 가져가지 마세요.
안 가져갔어. 여러분 이거 ABC 여기 이거 아니냐? 이거 게임 시작.
게임 시작 들어갑시다. 발판을 밟으시면 몬스터가 납니다.
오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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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씨.
엄마! 엄마!
구석에 있으면 안 돼요. <laughs> 구석에서 나와요.
여기 위는 없어.
오빠, 겁나 세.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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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려줘! 아, 됐다. 이게 배고픔이 찹니다, 여러분.
어디로 갈래?
오지마! 제가 동굴거미야. 살려줘! 살려줘, ABC! 살려줘! 아! 엄마 보고 싶어! 엄마 보고 싶어! 날 맞추면 어떡해! 작은 고기 먹어주고요. 아, 여러분, 저 이거 한글로 바꾸는 법 몰라요. 야, 같이 들어가야 돼, ABC.
이쪽으로 가봅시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봅시다.
아, 예.
비밀방인데요, 여기는.
<coughs> 하나, 둘, 셋.
뭐야? 갇혔나 본데?
아, 위에서 걸렸나봐요. 히히, 세 명이다.
여기 밑에 레버가 있는 거 보니까 비밀방인가 봐요.
열렸다. 열쇠 얻었어요. 열쇠. 오, 좋은 거 얻었어. 몬스터 속도장 아이템 얻었어요. 이거 드실래요? 이거 드실래요?
뭐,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이거 눌러보자. 안 나와.
안 나와. 여긴 그냥 방이야.
네.
그냥 비밀.
아, 이제 재밌네요.
네네네.
여기 안 가봤죠?
이쪽 가봤잖아. 아까 가봤잖아. 아까 네가 들어갔잖아.
안 가봤다. 아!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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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려줘! ABC! 너도 이렇게 무시할 거야. 아이! すごいです!すごいです! 야, 거미 때리지 마.
거미 나 맞추려고 그랬어. 거미가 나 죽이려고 그랬어.
거미 어딨어?
거미 밖에 있어.
나가지 마, ABC! 위험해! 없잖아. 아.
저기 있잖아.
아! 소리 이상해! 죽어! 너 오지 마! 핑.
여기 가봅시다. 네, 여기, 여기 보스방이다, 보스방.
기다려, 기다려.
보스방, 보스방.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 뭐 있다.
가족이 아니에요.
사과 5개 가져갈 테니까 그거 가져가.
나 투구를 얻었어.
이 먹어.
날 버려. 아이작 모자 버렸어.
아이작 모자가 더 좋아.
그래? 사슬은 갖고 있을게.
사진 갖고 있어.
아, 사슬은 갖고 있을게.
아이작 모자 보고 있어.
아, 그렇구나.
눌러.
아, 좀벌레 개 싫어.
아, 좀벌레 개 싫은데. 아, 거미 타고 있어.
아, 야, 좀벌레 여기 못 올라옴.
거미 타고 있어. 얘 좀 봐. 야, 잠깐만. 얘 좀 봐봐. 거미 타고 있어.
야, ABC 여기 애들이 안 올라옴. 잘했지? 야, 좀벌레.
거미 타고 있었어, 방금. 스켈레톤이.
기다려.
스켈레톤 거미 타고 있었잖아.
야, 미친 보스만 개 무서워. 야, 간다. 야, 니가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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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무서워.
니 죽으면 내가 유언장을 남겨주마.
야, 씨, 뭐야. 잠깐만. 에비지! 아, 정말 내가 죽여야! 정말 데미지 약한데?
내가 왕 죽였어, 왕 죽였어.
야, 기다려.
템 먹어, 니가.
아파. 애들이 나만 노려! 나의 화살을!
내 화살을 왜 안 먹냐?
오지마. 내려가자.
내려가자. 뭐야? 슬라임 블록 있어.
어?
슬라임 블록이 더 개재밌어. 내려와봐, 너.
어잉.
어잉?
어잉.
어잉?
어잉.
야, 좀벌레, 좀벌레, <laughs> 좀벌레. 씨발.
이거 욕하지마! 어잉, 어잉. <laughs> 이거 뭐야?
야, 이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야, 뽀잉.
<laughs> 목소리 순간 이상해.
뽀잉.
내가 이 자식 열쇠 있어.
이 스테이지.
열쇠 한다.
열쇠 하지 마. 여기 밑에 열쇠 있잖아. 아, 뭐야.
죽어!
아, 아, 아.
아, 뒤에도 있었어!
뒤에 있어.
징징이다! 징징이다! 날 까드로, 날 까드로. 살려주세요. 보호가 작아지고 있어.
아, 아.
아, 아이작 왜 이렇게 무섭지?
살려줘.
맨손으로 싸워, 바보야. 썩은 고기가 없다.
나 금레깅스 있어. 금레깅스 줄까?
나 황금바지 다 황금바지.
황금바지 나도 있는데. 너 혼자 싸워라?
야, 잠깐만! ABC! 네가 뒤에서 그런 어머라도 해줘.
너 혼자 싸워라?
네가 스켈레톤이라도 죽여.
바로 옆에 있다. <laughs>
애들은 여기 못 올라와. 애들 여기 올라오네? 죽어. 잘 좀 맞춰. 아, 진짜.
내가 맞췄어.
아, 진짜 못 치네. 아, 진짜.
상자에 뭐 있지? 없네?
내가 다 먹어 치워버렸지.
야, 누른다?
야, 가.
야, 황금, 야, 너무 피가 많이 잘렸으니까 황금 사과 좀, 아, 황금 사과 좀 먹자. 죽을 것 같아.
죽는다. 아, 씨발아.
나 죽었어. 나가졌다. 우리 죽었는데 어떡해?
다시. 다시, 씨.
가자.
깜짝아.
가자. 가던 길로 가자.
다시 가.
자, 출발.
짜증나. 나 아무것도 안 입었다.
야, 일로 와. 네 죽은 자리로 가면 다시 얻을 수 있어.
아, 진짜.
자, 다시 갑시다. 보잉.
나 먼저 갈 거야.
<laughs> 아, 왜 안 가죠?
내가 먼저! 어잉. 어잉.
보잉. 보잉.
야, 너무 어려워.
여기 뭐 템 없나? 다시 들어가 봐.
오! 이게. 죽어, 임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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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썩은 고기.
어, 아, 엄마!
난 템이 유지가 된다.
엄마! 엄마!
템 유지가 되니까
<coughs>
난 템 유지가 돼.
여긴 아무것도 없어. 야, 여기 아직 발판 안 밟았어. 살았다. 여러분 살았어요.
템 없어?
아니, 나 여기 있다.
템 있어?
나 먹었고, 이거 입어주고. 휴, 죽는 줄 알았구만.
내 옷도 얼마나 남았나? 아, 많이 남았네.
나 빨간색이야.
빨간색이라고?
응.
나 초록색인데. 밟아, 밟아.
에, 니가 밟아.
화살로 쏴. 화살로 쏴. 비켜봐. 아, 안 되네.
어, 미안.
나 <laughs> 점프 뛰었어.
애들 나만 노려. 몰라 열쇠를 설치해버렸어.
나만 안 돼! 떼면 돼, 좀 이따가.
어. 블랙파이어 금지를 했는데?
괜찮아. 그거 우리가 설치했잖아.
아, 맞다. 나 참 바보 같아.
넌 원래 바보.
아씨, 아, 누르지 마지. 아,
비켜봐. 회복 포션이다.
나이스.
회복 포션 내가 먹었지.
나도 먹었어.
황금사과 좀 이따가 위급할 때 내가 하나 쓸 테니까 그전 내가 말할 때 니
야, 니 위에 봐봐. <laughs>
아니?
아, 튀어. <laughs> 거미가 날 봤어. 나의 빵.
지들이 나를 상관하지 않고 있어. 그냥 지들끼리 놀고 있어. 야, 지들끼리 싸우는데? 야, 일로 와봐, 태섭아. 아, 태섭이란다.
뭐가? 죽어.
야,
죽어라.
지들끼리 싸우는데 방금?
아, 자, 썩은 고기 먹어주고.
눌러!
아, 거미나 진짜 싫어.
싫어. 거미나 싫어. 거미나 싫어. 거미 진짜 싫어. 거미 진짜 싫어.
아, 존벌레! 나한테 하필이면 존벌레가 와! 휴. 헐. 내 거. <laughs> 아, 어려워.
보스방이다 또. 보스방.
벌써?
상자당. 레버당. <laughs>
야, 나 레버 있으니까 일단 먼저 이거 열게.
열지마, 열지마. 영어는 열 수 있어. 아, 뭐야. 아, 이걸로 그냥 여는 건가?
이거 아직 안 깼잖아. ABC 도와줘.
깨는 대신에 이거 그냥 여는 건가?
몬스터 다 죽여달래잖아. 아.
아, 뭔지 알겠다.
나 왜 이걸 먹었지?
야야야야, 쓰레기는 버리자. 쓰레기 버리자.
이제 내가 뺐다.
쓰레기 거미는 버려.
야, 내가 뭔 뜻인지 알 것 같아.
왜?
이거 레버가 준 이유가 이거 밟으면 열리잖아.
어?
이러지 말고 통과하려고 이거를 만든 것 같아.
야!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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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죽어라?
나 독 걸렸어.
죽어라? 죽어라? 거기다?
에, 너 이제 못 움직여, 바보 새끼.
나 죽을 것 같아.
너 빠져있어. 이 자식 지금 내 함정에 걸렸어. 지가 지 마법에 걸리다니. 정말 바보가 큰. 야, 나까지 걸리게 하면 어떡해? 이게는 뭐였어?
속도 저항.
그죠?
내려가자.
어째?
보잉? 나 죽었다.
나이스. 나가셨죠.
나 나가졌다. 나 너한테 TP하면 돼. 여기 creeper 있었다.